국민의힘이 요새 아주 난리 엉망진창 지금 정신이 없어요.
맞아요.
예.
<laughs> 아.
관련한 이야기 저희는 잘 모르니까요.
<laughs> 예.
네. 대한민국 최고 뭐야?
아 이제 아이고.
어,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유 뭐, 아유 뭐야?
예.
꼭 이런 분들은 요거를 방송 전에 안 주고 방송할 때 줘가지고 이야 정신 사납게 만들어요.
예.
자, 김상욱 의원님 박수로 모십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아, 예, 어, 아, 우리 연예인을 뵈니까 좋습니다.
아, 아 연예인입니다.
예.
아, 예, 저 한두 잔이 봐가지고요, 너무.
<laughs>
예.
아, 아, 나 아니고.
<laughs> 사랑합니다, 최욱.
아, 제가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laughs>
아, 책을 내셨군요.
네.
어.
백이십삼 일간의 기록.
네.
이거 무슨 책입니까?
십이월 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예, 제가 네, 탄핵, 예, 딱 백이십삼
사월 사일, 아, 파면까지.
아.
일입니다.
어,
그때까지 어, 제가 고민했던 것을 좀 적었는데요.
네.
아무래도 국민의힘 안에 있을 때 국민의힘 의원으로서 또 보수주의자로서 십이 삼 내란을 보고 또 국민의힘이 왜 망가져 갔는지를 고민했던 흔적을 좀 녹인, 놓은 건데, 저는 어, 국민의힘이 무너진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비판만 한다고 다 능사가 아니라 거기서 우리가 타산지석 삼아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네. 아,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국민의힘이 왜 부패했는가,
음,
아.
왜 썩은 정당이 되어버렸는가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고 우리는 그러지 않기 위해 더 노력해 가는 모습, 그래서 민주당이 더 건강하게 또 대한민국 정치가 더 건강하게 만들어 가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책을 썼습니다.
음. 아, 야, 그 좋네요.
음. 예.
물리 제가 마셔도 돼요?
아 예.
예, 예, 예.
드셔도 됩니다.
그 뿌리셔도 되고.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아까 탈모 얘기 좀 잘 들으셨나 봐요.
아이 정말 최욱
예.
저, 저, 저는 저는 저 이, 이해 당사자라서.
씨.
아, 그러니까
<laughs>
예.
네. 이해 충돌 있는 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 민주당에서 지금 적응은 어떻게 좀 잘 되셨, 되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 네. 어, 제가 생각했던 정당의 모습이라서 참 좋고요.
어.
제가 민주당을 선택했던 것이 어, 지금 저는 뭐 여전히 보수주의자입니다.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보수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키는, 우리 헌, 헌법을 지키는 게 보수지 않습니까? 또 사회통합과 안정을 지키는 게 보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에 사회의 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금 헌법입니다. 헌법 일 조 일 항 민주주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진짜 보수의 모습이고, 사회통합을 얘기하고 혐오와 갈등을 멀리하는 것이 진짜 보수의 모습이라 생각하는데, 우리 민주당에서 그런 모습 찾고 있고요. 참, 어, 만족하면서 또 선배 동료 의원들께서 많이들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자,
동시에 극우와의 싸움에 최전선에 있는 것도 사실인 것도 같습니다. 가는
아.
그렇습니다.
데마다 시끄러워요.
아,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예.
네.
예.
그 뭐 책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러면 지금 얘기는 잠깐 후에 하기로 하고 탄핵 정국 때 얘기
네. 네.
아 네.
잠깐 좀 하고 가겠습니다.
네.
저는 내란 정국에서 가장 나쁜 놈은 윤석열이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그 다음으로 나쁜 놈은 한덕수하고 한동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어 예.
왜냐?
내나, 탄핵 정국 때, 내란 정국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윤석열이가 내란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루빨리 윤석열이를 빨리 탄핵시키고 윤석열이를 하루빨리 처벌하는 쪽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모아야 되는 게 정상적인 사고죠.
그렇죠. 아이 그럼요.
맞죠?
예.
그런데 당시 어땠습니까? 한덕수, 한동훈은 윤석열의 탄핵을 생각하지 않고 그 두 사람이 갑자기 국민 앞에 나타나서 공동정부를 꾸리겠다고 장난질이 시작됩니다.
와 맞아. 기억납니다.
이거 정말 기억해야 돼. 레전드야, 레전드.
예.
그 장면을 일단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국무총리가 당과 긴밀히 협의하여 민생과 국정 차질 없이 챙길 것입니다. 대통령은 외교를 포함한 국정에 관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뜻을 최우선에 두고 여당과 함께 지혜를 모아 모든 국가 기능을 안정적이고 원활하게 운영하겠습니다.
와.
이게 언제인지 압니까?
와 기억남
탄핵 일 차 표결 때 국민의힘이 표결에 안 들어왔어요. 그렇죠.
아 네.
그거 무산되고 바로 이 짓을 한 거야. 그게 무산되자마자 이 짓을 한 겁니다.
새로 예.
근데 이마저도 국민을 속이었던 거야.
음음.
공동정부가 실제로 목적이 아니고 윤석열의 정권을 연장시켜 주려는 술수였던 것으로 보는 게 타당합니다. 왜냐? 당시 주한 미국 대사였던 골드버그가 이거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서 한덕수를 만나러 갔답니다.
네. 이 장면을 보고 아 네.
와, 너무 놀란 거야. 그래서 한덕수한테 들었던 이야기를 이번에 엠비씨 특파원한테 쏟아냈어요. 자, 그 중에 한 대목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어. 네.
There's only one president at the time, and he was very realistic.
아 대통령은 단 한 명뿐이다.
요게 이제 먼저 나오면 안 되는데 어, 다른 거부터 잠깐 좀 보고 올게요.
예예예. 네.
네.
This strange situation that developed between Han Duck-soo and uh, Han Dong-hoon. There would be a co-presidency.
어, 여기 이상하다고 본 거야.
음.
그 다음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
골드버그 대사가 한덕수한테 아니 지금 만약에 이 혼란한 틈을 타서 북한이 도발을 해왔을 때 그러면 그때 나는 누구랑 이야기를 나눠야 되냐 라는 걸 물어본 거야.
음. 음. 음음. 어 그러네.
공동정부를 얘네들이 꾸려간다고 하니까. 근데 그때 이야기를 한 게 바로 아까 그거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There's only one president at the time, and he was very realistic.
아, 유 그런 어.
윤석열이라는 거야. 윤석열이라는 거야. 완전히 우리를 눈속임 시킨 거예요.
저때 한덕수하고 한동훈은 서로 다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한덕수는 어떻게든 윤석열을 다시 복귀시켜 가지고 그런 어떤 생각을 그게 속내였다면, 그렇죠.
지금만 잘 넘어가서.
한동훈은 실제로 권력이 자기한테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 게 아닐까 싶어요.
아, 그런 또, 어.
네.
근데 이쪽이든 저쪽이든 결국에는 헌법에서 부여하지 않은, 헌법에서 예상하지
그렇죠.
그렇습니다.
않은 말도 안 되는 창의력을 발산한 건데 헌법을 부수는 행위죠.
그렇죠.
네.
헌법에서 예상하지 않은 걸 지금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헌법 부수는 행위는 그게 바로 내란 행위인 거죠.
음.
네.
또 다른 내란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마침 뭐 한동훈은 내란을 자기가 막은 것처럼,
맞아.
그렇죠. 네.
아.
마치 자기가 탄핵시킨 것처럼, 자기가 일선에서 다 해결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네.
야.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걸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
아 근데 진짜 방금 영상 오랜만에 보니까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음.
한 한동훈이 저 행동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예.
새로운 체제를 만든 거잖아요, 요거는.
와. 좀 말도 안 되는 거고 아무런 근거도 없고.
고 공동 정부가 어딨어. 예.
국민이 권력을 준 적이 없는데.
예.
그렇죠.
예.
야.
아.
참.
여당 대표니까.
정말 이거 진짜 반드시 기억해야 돼. 왜냐하면 지금 언론에 여기저기 인터뷰하면서 이- 한동훈 지금 영웅 만들기 지금 들어가고 있단 말이야.
맞아요. 예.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을 쳐내려고 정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그 여론조작 혐의가 있는 그 당원 게시판 사태 관련해 가지고 중간 결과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한동훈 저격수 장예찬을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으로 <laughs> 앉히고, 그리고 대표적 친한계 인사인 김종혁 전 최고위원 발언 문제 삼아가지고 당원권 정지 이 년 중징계 권고까지 한동훈 지금 쳐낸다고 지금 난리거든요.
예. 예. 그렇죠.
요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우선 국민의힘 안에 권력 구조를 좀 보셔야 됩니다. 뭐냐면은요, 원내는 소수의 엘리트 그리고 다수의 어, 지방 토호 세력들 이렇게 구성이 되고,
네.
네.
그래, 그리고 이제 당원들이 있죠. 근데 당원들은 강성으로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음.
근데 지방 토호 세력들은 바람이 딱 하나입니다. 내 기득권 건드리지 마라.
음. 그렇겠죠.
지역에서 지방, 지역에서 내 기득권 건드리지 마라. 이거 말고는 바람이 없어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어, 티케이, 피케이 중심으로 한 지방 토호 세력 의원님들은 국회에 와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친목도모입니다. 밥 먹고 술 먹고 스킨십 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음. 네.
왜냐하면 내 기득권만 지키는 게 중요하니까. 나란 일에 사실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분들은 서울 선거 별로 관심 없어요. 전체 선거 별로 관심 없어요. 내 기득권 지키면 돼. 내 공천권 지키면 돼. 내 지역 건드리지 마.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티케이, 피케이 토호들은 기본적으로 바지 사장을 늘 원합니다.
네. 음.
실권 있는 대표가 와서 개혁을 한다. 이걸 제일 싫어해요.
힘 있는 대표가 생기고.
어, 너무 싫어하죠.
음.
어.
힘 있는 대표가 나타나면 개혁하겠다 하고 바꾸겠다 하고 할 수 있잖아요. 충성을 요구하잖아요.
네.
네.
그게 싫은 거예요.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서 내 기득권을 안 건드리는 사람들이 당 지도부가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래서 티케이, 피케이 토호 원내, 토호 의원님들은 한동훈을 싫어합니다.
음.
왜냐하면 여기는 바지 사장이 아니라 실사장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바꾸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싫어해요.
음. 그렇지.
너무 싫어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재미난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네.
뭐냐면 장동혁은 꿈이 큽니다.
어, 그래요?
아.
예, 대선 꿈을 꾸는 사람이고요. 대선 꿈을 꾸는 사람인데 그럼 일 단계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당을 장악하는 거죠.
아. 네.
당을 장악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소위 말하는 엘리트들과의 경쟁이 있을 텐데 어, 이게 소수의 내가 오천이백만 분의 일이라는 착각 속에 사는 소수의 엘리트 의원들, 또 다수의 어, 토호 의원들. 토호 의원님들은 본인이 엘리트라 생각도 안 하고 관- 관심 없어요.
음.
내 지역만 지키면 돼.
어.
근데 하지만 오천이백만 분의 일이라 생각하는 소수의 엘리트들은 자기가 최고로 우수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국민이 군림하려고 하는 그런 명령이 매우 강합니다.
음. 음. 아.
자, 그러면 장동혁 입장에서는 장동혁은 토호 쪽보다 이쪽 쪽이거든요.
어.
나름
아.
엘리트.
어, 나름 자기 스스로는 오천이백만 분의 일이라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네.
그러면 자기와 비슷한 경쟁자들을 먼저 다 쳐야죠.
어. 아, 그렇지.
이게 먼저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계에 대한 집중적 공격을 해서 경쟁자 한동훈이 두 번 다시 발 못 붙이게 하는 게 먼저인 겁니다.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이걸 하고 이게 일 단계.
아.
이 일 단계 끝나고 나면 그다음에 이 단계로 할 작업은 이제 토호 세력이 말 잘 듣게 해야죠.
어.
왜냐하면 토호 세력이 계속 바지 사장처럼 흔들어 버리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못 하잖아요.
네네. 어, 안 되겠지. 그렇죠.
그럼 토호 세력에 겁을 줄 수 있는 한두 사람만 딱 눌러버리면 여기는 또 힘의 굴복을 잘하기 때문에 누를 수 있거든요.
아, 어.
그렇게 일 단계, 이 단계로 당을 장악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적극적으로 중립 또는 진보 스탠스를 보이면서 외연 확장에 나서서 대선에 나가겠다는 게 아마 장동혁의
어. 아.
어.
계산이지 않을까라고 추정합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 아, 왜냐하면 장동혁을 그냥 미친놈으로 치부하면 안 돼.
추정입니다. 예. 아, 똑똑한 사람이에요.
안 되죠. 음.
본인은 계속 계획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 계획이 뭐 성공할 거라는 건 아니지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
그 계획을 알아야 대응할 거 아니야. 야, 이게 좋은데요.
근데 여기서 지금 변수가 생긴 거예요. 무슨 변수가 생겼냐면 티케이, 피케이 여기는 지역에서 정치를 삼십 년씩 하면서 막 달, 닳고 다른 분들이에요.
어.
아는 거죠. 뭐냐? 아, 친한계 치고 나면 그다음 우리 차례다.
어, 그 눈치챘어요?
어.
눈치챘죠. 그래서 공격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근데 다 제 생각이에요. 객관적 팩트가 아니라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건데, 어, 그래서 티케이의 대표 주자인 주호영 부의장, 이분은 제일 늦게 움직이고 뒤에서 움직이는 분인데 전면에 나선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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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이거는 근데 내년 지방선거 때문이라고 하는데 티케이, 피케이 국민의힘은 내년 지방선거 걱정 안 합니다.
어.
서울 선거 저도 관심이 없어요.
어.
그리고 티케이, 피케이에서는 지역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 있기 때문에 절대 안 진다라고 완벽하게 확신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 네.
도리어 지금 뭐 사과한다고 왔다 갔다 하면 도리어 표가 흔들린다고 걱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선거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에요.
어. 어, 그 주호영 왜 말이 바뀌었어요?
어, 당연히 장동혁 견제하는 거죠. 야, 너 바지 사장이 왜 자 실사장 짓을 하려고 해?
아. 음.
라는 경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거 일리 있는데
아, 야, 기가 일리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장동혁
이거는.
일리 있어.
스탠스가 갑자기 확 바뀌었어요.
바뀌었잖아요.
의원들 다 만나고 다녀요. 저 바지 봤거든요 하면서 막 만나고 다녀요.
아, 스킨십으로 또 가고.
스킨십으로 가는 거죠, 다시. 그러면서 동시에 한동훈에 대한 공격을 더 강화합니다. 왜?
아.
빨리 없애야 되거든. 이제 이제 일 단계, 이 단계를 속도를 돌려야 되는 거예요.
아.
동시에 티케이피케이 쪽에서는 한동훈을 싫어하는 걸 알, 아니까 한동훈 너무 싫잖아요.
어, 야, 일리 있다.
내가 빨리 없애줄게요 하고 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징계, 징계, 징계해서 당에서 축출하려는 작업에 들어간 겁니다.
야.
아.
근데 이 장면에서 재미난 게 한동훈도 마음이 급해요.
한동훈도.
한동훈도 마음이 급하죠.
어.
왜냐하면 한동훈의 권력 기반은 어떻게 보면 친한계 의원들인데 친한계 의원들이 다음 선거에서 공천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음.
그러면 친한계 의원들 다 몰락하면 한동훈도 몰락이에요. 자, 그러면 어, 지금 한동훈이 친한계 의원들을 보호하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그렇죠.
내년 보궐선거 때 어떻게든 원내 진입을 해야 합니다.
그렇겠죠.
그럼 마음이 급하죠. 근데 장동혁은 절대 그 전에 쳐내려고 하고 그 싸움이 또 벌어지는 거죠.
아.
원래 장동혁 추정컨대 추정컨대 장동혁의 계획은 그냥 시간 가면 공천 안 주면 끝난다는 생각이었을 텐데 마음이 급한 거죠.
아.
이제는 이제
아.
음.
티케이피케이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지방 토호 세력이 움직이기, 시-, 움직이기 시작하고 한동훈도 움직이고
아.
음.
본인은 입장이 곤란해지고, 원래는 그래서 강성 지지층 기반으로 밀고 가려고 했는데 이제 뭔가 복잡해진 거죠.
예.
지금 국민의힘 당원이 두 달 새 십팔만 명이 늘-, 늘어서 곧 백만 명을 바라보고 있어요.
네.
그건 왜 그런 거야? 나 깜짝 놀랐네.
자, 근데 당원이 다 어디서 늘었냐? 영남에서 늘었어요. 다 누가 모았느냐? 이 티케이, 피케이, 토호 의원님들이 주도가 돼서 늘린 겁니다. 자, 그러면 왜 늘렸을까요?
아, 그래.
아, 극우 세력이 아니고.
왜, 왜 늘렸을까요? 여기 늘린 이유는 그겁니다.
응.
장동혁 너 바지니까 실제 힘을 가지려고 하지 마라는 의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래.
그래서 지금 당원은 현재 지금 당원은 강성 지지층 중심으로 장동혁을 지지하는 사람 중심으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럼
예, 맞아요.
아.
티케이, 피케이 의원들 입장에서는 장동혁에 휘-, 휘둘리지 않는 우리 티케이, 피케이 토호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당원들이 필요한 거예요.
음.
적극 확장한 거죠.
아.
그러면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마음이 급하면서 당 지금은 티케이, 피케이 호족들과 싸우면 안 되는 거죠.
재밌네.
이제는 손을 잡아야 되는 거지.
자, 잠깐만, 이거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최근에 그 국민의힘 당원수 관련해서 보도가 하나 나온 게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걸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지금 십, 구십육만 명 통계 집계 이후 최고치인데요.
구십육만 명, 집계 이후 최대.
어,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당원이 칠십사만 사천삼백오십사 명이었거든요.
네.
근데 올해 사월에 칠십일만 천오백이십팔 명으로 감소를 합니다.
음.
그런데 팔월 이십육일에 칠십오만 또 천삼십 명으로 소폭 증가를 했다가 십이월 십일 기준으로 이십일만 이천이백일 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백만 명이 돌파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국민의힘 역사상 제일 많은 당원입니다.
야, 근데 이, 근데 이게 나는 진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제일 많은 거죠.
예.
그렇잖아. 근데 이게 토 세력 중심으로 당원이 확보가 된 것이다.
아하.
어.
그것은 장동혁이 생각보다 꿈이 너무 크고 바지 사장이 아니라 실권 사장이 되려고 하니까 요거를 견제하는 차원에서.
음.
야, 분석이 왜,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똑똑해 이분은?
아.
네. 근데 영남에서는 이게 가능한 것이 영남에서는 국민의힘이 조직력이 막강합니다.
와.
어허.
예를 들어 뭐 당원 뭐 일개 당협에 체육대회를 해도 수천 명이 모일 만큼 조직력이 막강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곱하기 이 하는 건 어려운 부분 문제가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충분히 모을 수 있는 거죠.
야, 재밌네.
근데 그렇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장동혁은 도리어 위축되는 거죠.
어, 약화되는 거야.
예, 장동혁은 그래서 티케이, 피케이 호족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아.
야,
자, 이 대목 근데 이런 얘기 들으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
진짜 재밌네.
정치가 이래서 되나요?
<laughs> 그렇죠.
안 되지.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사실은 어, 영남의 정치개혁이 꼭 필요합니다.
음.
뭐냐면 지금의 영, 이게 무슨 민주주의 정치예요.
그렇죠.
호족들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기득권 카르텔을 지키는 데만 혈안이 돼 있는, 달리 말하면 시민들의 혈세를 가지고 기득권들이 나눠먹기 바쁜 이런 지방정치가 돌아가고 그 지방정치 카르텔 속에서 국민의힘이 기생하면서 그것만 지키는 데 매몰되어 있는 이런 형국이란 걸 우리 다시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아,
고쳐야 되는 겁니다.
와.
재밌다 이거는.
진짜 재밌고,
예.
<laughs>
어, 진짜, 어, 아, 우리 의원님 엄청 똑똑하시네.
네, 저 잘
아.
어, 아니, 진짜 엄청, 와, 기가 막힌 분석이야.
모르는데요. <laughs> 예.
근데 이걸 내가 어디서도 들어본 적이
맞아요,
그렇죠.
없는데 다
맞아요.
네.
일리가 있어.
네.
저는 개, 그냥 단순히 이
음.
와, 똑똑하시네.
당원 늘었다고 해서 어, 장동혁을 따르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나?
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쪽으로 생각했는데, 어, 야, 기가
와, 극우화가 너무 심하다 이랬는데 아,
지금은 그러니까 극우표가 모인 극우 당원이 있는 게 아니에요.
막히다.
호족 당원이 있는 겁니다.
대박이야. 나 처음 들었어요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주호영이 스탠스를 바꿨고 윤한홍이 스탠스를 바꾼 거군요.
윤한홍.
그렇죠. 근데 국민에 대한 반성도 없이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본인들의 전략적 이유 때문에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상하더라고.
아.
본인들의 생각이라기보다는 전략적 이유예요.
어,
근데 그걸 자꾸 지방선거 때문이다.
재밌네.
아니요. 전혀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분들 지방선거 걱정 안 합니다.
어, 야, 재밌네.
아.
아, 나 근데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 전 이제 고향이 나 영남입니다.
어, 그렇죠. 예.
어, 우리 제 고향 분들, 우리 영남 국민분들이 조금만 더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면
음.
저희, 저희 지역구인 울산 출신이십니다.
어떨까.
그래서 제가
예.
예.
너무나 어, 박수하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우, 아, 울산에서 뭔가 좀 꿈을 키운다는 보도가 좀 나오고 있던데, 우리
화이팅! <laughs>
어.
의원님.
아, 뭐 제가 아직 결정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저 개인의 자리 욕심이나 이런 게 앞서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많고 기준은 있습니다.
네.
뭐냐면 첫 번째는 대의, 두 번째는 공심, 세 번째는 진심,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판단하겠다. 한 달 정도 시간을 가지고 시, 신중하게 보겠다는 생각인데 제가 생각하는 대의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
뭐냐면요. 우리 울산만 하더라도 민주 울산 도시가 돼야 되는데 과연 민주주의가 있느냐가 물음표인 거예요.
음.
민주주의가 뭐냐 하면 시민이 행정에 참여하고 시민이 행정을 감시 감독하고 또 시민과 소통하면서 시민을 위한 행정을 해야 하는데 지금 울산의 행정을 보면 시민을 위한 행정이 아니라 기득권을 위한 행정이 돼 있습니다. 강력하게 기득권 카르텔이 형성돼 있고 행정과 정책과 모든 것이 이 기득권 카르텔을 강화하는 시민들의 혈세를 가지고 기득권 카르텔에게 부를 편파적으로 재분배하는 그런 수단이 돼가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하다못해 울산의 버스 노선 개선도 시민들의 참, 의사 참여가 없었고요. 그리고 지금 내년 삼월 이십칠일에 통합돌봄법이 시행되는데 관련해서 제대로 된 시민 소통과 시민 설문조차 하나도 없는 상태.
어. 네.
그래서 이건 민주주의가 아니죠. 민주주의란 얘기를 하려면 시민이 참여하고 감시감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그래야 진짜 발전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의 어 뭐 우리 울산 같은 경우는 보면은 늘 뭐 어떤 그린벨트 해제, 골프장 건설, 개발 이런 것만 신경 쓰고 있거든요.
아.
자, 근데 이거 냄새 나지 않아요?
음. 냄새 나지.
그린벨트 해제 누가 좋죠? 그린벨트 땅 미리 알고 사놓은 사람이 좋죠.
그렇죠. 그럼.
자, 골프장 건설 누가 좋아요? 골프장 땅 사놓고 골프장 사업하는 사람이 좋죠. 누구를 위한 정책이에요? 자, 시민을 위한 정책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걸 바꾸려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민주당이 이겨서 민주주의를 지방행정에서부터 시행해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나 간절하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제가 아니라도 됩니다.
네.
제가 아니라도 됩니다.
음.
누가 됐든 간에 우리 민주당이 울산에서 민주적인 지방 행정을 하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고, 그걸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걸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됐든 간에 우리 울산을 바꿔줄 사람을 위해서 움직이고 싶습니다.
아유. 네. 알겠습니다.
네.
울산시장, 아, 최욱 이름이 많이 올라오네요.
네. <laughs> 어, 어, 저, 저, 저 지지 선언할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완전 농담입니다.
예, 예.
예.
네.
최욱 씨가 가면 민주주의는 죽습니다.
예.
<laughs>
아, 저는 독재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의원님과 더 이야기를 정말 나누고 싶습니다만 지금
예.
음.
출연자분이 너무 오래 기다리고 있어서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 짓고 조만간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진짜 저는 최근 들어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저도 맞아, 맞아요.
아.
아, 너무 재밌네.
재밌고 일리도 있고.
일리 있고 중요한 지적이야.
맞아요, 맞아요.
의원님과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